사십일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은 국무회의에서 주변국들과 합동 군사훈련을 실시하기로 확정했대요. 합동 군사훈련은 반드시 실시. 두 번째, 대한민국은 A국 또는 B국이랑 상호 방위조약을 갱신해야 해야 하지만 두 국가 모두랑은 할 수 없대요. 자, 그러면 우리는 두 가지예요. A랑 하고 B랑 하지 않는 경우, 자, 또는 B랑 하고 A랑 하지 않는 경우죠. 자, 얘네는 그러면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배제적 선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배제적 선언. 자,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A이거나 B이거나 양자택일의 문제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A랑 하지 않으면요. 자, 합동 군사훈련을 할 수 없구나. 군사훈련을 할 수 없거나 또는 안건을 상정할 수 없다라는 내용. 그 다음에 어떠한 경우에도 B국이랑 갱신해야 된다. 그럼 그냥 B국이 또 확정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유엔의 안건을 상정할 수 없다면 육자회담을 올해 내로 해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확정된 정보로 한번 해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B랑 갱신해야 된다라는 점, 그 다음에 합동군사훈련을 하기로 했다라는 점으로 시작해야겠죠. 자, 그러면 B랑 하기로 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A국이랑은 하지 않아야 되고요. A국이랑 하지 않으면 합동 군사훈련, 이거 군사훈련이라고 아까 썼었네요. 군사훈련을 하지 않거나 안건을 상정하지 못한다라고 했는데 군사훈련을 하는 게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자, 안건을 상정하지 못한다라는 내용으로 연결이 되고, 안건을 상정하지 못하면 마지막 전제에 의해서 육자회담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래서 대한민국은 어, 어쩔 수 없이 육자회담을 반드시 성사시켜야 된다라는 내용, 내용인 이 번이 정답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사십이 번입니다. 자, 여러 사람들이 찬성과 반대 의견을 제시했고요. 반대 의견을 제시한 사람의 최소 인원을 물어보는 유형입니다. 어, 앞에서 다뤄봤던 유형이죠. 자, 근데 세 번째 전제에 D가 반대한다라는 사실이 확정이 되어 있으니까 D가 반대한다라는 사실로부터 추론할 수 있는 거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첫 번째 전제가 자, A가 찬성하면 C 찬성, D 찬성. B 찬성하면 C 찬성, D 찬성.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지금 체크한 거에서 D가 반대하면 A도 반대하고 B도 반대한다라는 사실로 연결된다는 거 파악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이게 첫 번째 전제에 의해서 알아낼 수 있는 사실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전제에서 B와 D가 둘 다 반대하면, 지금 둘 다 반대하고 있죠. 둘 다 반대하면 어떻게 되는지가 나와요. 즉, E가 반대하거나 F가 반대한다라는 내용. 자, 이게 네 번째 전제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E가 반대하면 두 번째 전제에서 E가 반대하면 B가 반대하고 C도 반대한다인데, 어, 이미 우리는 B 반대한다라는 건 확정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추가로 알게 되는 사실은 C가 반대한다라는 거, 이것만 적어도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전제에 의해서 F가 찬성하면 G는, F가 반대하면 G는 찬성한다, 이렇게까지 표시할 수 있네요. 자, 그러면 반대 의견을 제시한 사람의 최소 인원 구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 명, 두 명, 세 명까지는 확정이에요. 그 다음에 최소 인원을 물어보기 때문에 E랑 F가 둘 다 반대하는 것보다는 이 중에 한 명만 반대하는 경우가 최소 인원일 거고요. 그게 E인 경우에는 C까지 반대를 해서 다섯 명이 반대를 하는 거지만, 그게 만약에 F라면 G는 찬성을 하고 나머지 사람들도 찬성할 수도 있는 그런 경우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네 명이 반대하는 경우가 최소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에요. 사십삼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줄부터 보면 될 것 같습니다. A와 B 중 적어도 한 명은 위촉해야 돼. 자, 그러면 A나 B는 위촉을 해야 된다라는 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A는 C와 같이 참여하길 바라고 있어. 그러니까 C를 위촉할 경우에만 A를 위촉해야 돼. 자, 여러분들 이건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건데, 이걸 가언문으로 생각을 하면 C를 위촉하지 않으면 A를 위촉하지 않는다니까 어, 기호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바꾸게 되고요. 어, 긍정문으로 쓰면 A를 위촉했다라는 건 C도 위촉이 되었다는 의미다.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이게 오답을 유도하는 내용이었는데 주의하세요. 자, 그리고 자, C는 반드시 위촉한다라는 내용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더해 C는 일단 반드시 위촉한다라는 내용.
자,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불필요한 내용 좀 지우면서 풀어보면, 자, C를 위촉하기 위해서는 나머지 셋 중 적어도 한 명도 위촉해야 된다. 그러면 C를 위촉한 다음에, 자, 그러면 C를 위촉했다라는 건 D나 E나 F도 위촉을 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E를 위촉할 때는 F도 들어간다. 자, 요런 내용. 그 다음에 B와 D는 같이 위촉할 수 없다라고 하면 음, D를 위촉하면 B를 위촉할 수 없겠죠? 자, 요런 내용까지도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위에 나와 있는 문장들은 지금처럼 연결을 다 해봤고요. 요걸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선택지 일 번. 세 명만 위촉, 위촉하는 방법은 세 가지래요. 자, 일단 C가 한 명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어지는 애들 중에 한 명만 위촉하는 방면, 방법이 일단 있겠죠? 적어도 한 명 위촉할 테니까. 그리고 A랑 B 중에서도 한 명이 위촉이 되어야 된다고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세 명만 위촉하는 방법은 요 안에서의 만들 수 있는 조합인데요. 자, 해보겠습니다. A가 위촉되는 경우, 자, C 위촉되는 경우. 자, 그러면 A만 위촉되고 C 위촉된 상태에서 세 명만 위촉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음, D까지 위촉되는 요 케이스랑 A랑 C랑 F도 가능하네요. A, C, E는 안 돼요. E가 위촉이 되면 F도 딸려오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B가 위촉되고 C가 위촉되는 이 케이스에서는요. B가 위촉이 이미 되었기 때문에 D는 위촉이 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E도 안 돼서 F만 남네요. 자, 그래서 세 명이 위촉이 되는 케이스는 이렇게 세 개밖에 없다. 일 번 맞는 내용이고요. 이 번 선택지는 저희가 지금 체크한 것 중에 A가 위촉되지 않을 수 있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맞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B를 위촉하기 위해서는 F도 위촉해야 된다라는 삼 번의 내용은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B를 위촉하면, 자, 여러분들 D를 위촉하면 B를 위촉하면 D를 위촉하지 않겠죠. 근데 우리는 C를 위촉하는 사실이 확정이 되었으니까 C를 위촉하면 D 또는 E 또는 F인데 D가 위촉되지 않으니까 E나 F만 위촉이 돼요. 근데 E가 위촉이 되어도 F가 위촉된다라는 사실로 오른쪽 정리했던 내용에서 연결되는 게 있었죠. 그래서 B를 위촉하면 D가 위촉이 안 되고, 그리고 어, 나머지 E와 F만 가능한 상태에서 자, F로 어쨌든 연결이 되니까 자, F도 위촉해야 된다라는 내용 맞는 내용으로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자, 사 번 D와 E 중 적어도 한 사람은 위촉해야 된다라는 내용은 틀렸어요. 저희가 먼저 정리했던 내용 요 경우의 수에도 D와 E 중 적어도 한 사람은 위촉해야 된다라는 내용에 위배되는 그런 케이스가 존재하죠. 둘 다 위촉되지 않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사 번이 거짓인 내용으로 골라지게 됩니다. 음, 대체로 일 번 선택지에 나오는 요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보면은 나머지가 좀 쉽게 확인이 되는 애들이었네요. 자, 이렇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사십사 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내용은요. 영어 불합격자 중에서 경제학 전공자는 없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영어 불합격자는 경제학 전공자가 아니다라고 쓰면 되고요. 두 번째, 영어 합격자 중에서 연수 경력이 없거나 이십오 세 미만인 지원자는 없다. 그러면 영어 합격자는 전부 다 연수 경력이 있거나 이십오 세 이상이다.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중부정이거든요. 없거나 이십오 세 미만인 애는 없다라고 하니까 실무 영어 합격자는 연수 경력이 있고 이십오 세 이상이다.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이런 표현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세 번째, 경제학 전공자이거나 러시아어 특기자인 애들은 연수 경력이 있는 사람은 없다니까 전부 다 연수 경력이 없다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거, 이십오 세 이상의 지원자이고 러시아어 특기자인 애들은 연수 경력이 있다. 이렇게 연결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부 다 연결이 됐죠. 기역 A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A는요. 다른 애들이랑은 달리 어, 지원자 W에 대해서 경제학 전공자는 절대 아니라고 하죠. 자, 이렇게 단언하는 내용이 나오려면 귀류법이네요. 즉, 경제학 전공자라면으로 추론을 하는 거예요. 경제학 전공자라면 첫 번째 전제에 의해서 영어 합격자가 되고요. 세 번째 전제에 의해서 연수를 다녀오지 않은 사람이 돼요. 나눠서 볼 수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제에 의해서 연수를 다녀오지 않은 사람은 영어 불합격자가 됩니다. 자, 영어에 대해서 다르게 결론이 나오니까 모순이죠. 즉, 처음에 가정이 잘못되었으니까 경제학 전공자가 아니다라는 결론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게 A예요. A의 내용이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선택지가 좀 많이 추려지고요. 자, B 보겠습니다.
B. 연수 경력이 없다면, 자, 이걸로 시작하는 내용인데요. 이십오 세 미만이라는 결론으로 이어져야 돼요. 그러면 네 번째 전제에 의해서 연수 경력이 없다면 이십오 세 이상이 아니거나, 이게 이십오 세 미만이다라는 거죠. 자, 이렇거나 러시아어 특기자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어, 여기에서 우리가 반드시 이십오 세 미만이다라는 결론으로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렇게 이어지려면 뭔가 우리는 추가로 러시아어 특기자이다, 연수를 다녀온 애들이 러시아어 특기자이다라는 이런 식의 내용이 나와서 선언 추리의 형태로 이제 결론을 내려야 되는데, 어떤 애들이 러시아어 특기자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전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만들 수 없는 애다 생각하시면 돼요. B는 아니고요. 자, B가 아니면 정답이 좀 빠르게 오 번으로 추려지는데요. 여러분들은 B가 좀 조금 까다로웠을 수 있어요. 그러면 더 확인하기 쉬운 애들을 찾으면서 풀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실전에서도 어, 좀 까다로운 내용이 나오면 다른 보기들 보면서 답을 내는 그런 전략도 필요하겠죠. 자, 다른 애들 설명해 볼게요. 자, C. 러시아어 특기자이면, 자, 러시아어 특기자이면요. 연수 경력이 없다라는 내용은 세 번째 전제에서 그냥 바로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맞는 내용이고, D. 영어 합격자라면, 자, 영어 합격자라면 얘가 연수 경력이 있겠죠? 자, 여기 두 번째 전제에서 연수 경력이 있고요. 연수 경력이 있으면 세 번째 전제에서 러시아어 특기자가 아니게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D도 맞는 내용인 거죠. 보시다시피 B가 제일 까다롭고 나머지는 확인하기가 좀 쉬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전에서 까다로운 내용은 좀 넘어가는 그런 영리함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잘 푸셨습니다. 사십오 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서는요. 처음에 주어진 두 개의 명제는 가언 명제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나열되어 있는 애들은 선언이 나와 있는데, 자, 선언문은 가언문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같이 연결해서 풀어주면 좋겠습니다. 골프를 좋아하거나 축구를 좋아하지 않는다. 골프를 좋아하거나 축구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명제는요. 얘가 만약에 축구를 좋아하면, 자, 선택지 하나가 날아갈 테니까 골프를 반드시 좋아한다라는 결론으로 이어지겠죠? 자, 이런 아이디어로 이렇게 가언명제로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명제도 가언명제로, 네 번째 명제도 가언명제로 바꾸면 축구를 좋아하면 농구를 좋아한다라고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위에 나온 가언명제로 연결시킬 수 있겠죠? 골프를 좋아하면 야구를 좋아하고요. 농구를 좋아하면 야구를 좋아하지 않네요. 자, 그러면 보시다시피 축구를 좋아하면 야구를 좋아한다, 좋아하지 않는다. 이상하게 연결되는 게 확인이 되죠. 자, 따라서 귀류법에 의해서 축구를 반드시 싫어한다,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확정이 돼요. 자, 그래서 이게 확정이 된다라는 것까지 알아냈을 때 우리가 옳다라고 할 수 있는 걸 골라야 됩니다. 자, 해볼게요. 첫 번째 전제는, 자, 얘는 기호로 쓰면 야구를 좋아하지 않으면 축구를 좋아한다 이런 식인데, 어, 위에 우리가 정리한 내용에서 이 형태로 연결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아니고요. 이 번은요. 자, 축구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자, 이 번에서 요 선언문의 앞부분은 무조건 맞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골프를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랑 상관없이 이 두 번째 내용은 무조건 참이 되겠죠. 자, 사실은 이 내용이 여러분들 세 번째 조건이랑 똑같은 내용인데요. 자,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언문을 가언문으로 바꿔서 풀이하는 그런 연습을 좀 해보라고 일부러 한번 좀 잘 안 보이게 이렇게 한번 섞어서 문제를 내봤습니다. 자, 애초에 세 번째 전제랑 선택지 이 번은 이렇게 똑같이 볼 수 있는 거여서 사실은 바로 답이 나올 수도 있는 애지만 어, 그보다는 이렇게 선언문을 가언문으로 바꿔서 풀이하는 이런 과정이 더 중요했던 문제니까요. 그런 부분을 연관지어서 생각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축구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 확정된 상태에서는 이 번 같은 명제는 무조건 참일 수밖에 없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사십육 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고요. 보기에 어, 내용이 반드시 참인지 확인해보는 내용이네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전제에서 자, 워드를 들으면 피피티를 듣는다. 자, 그 다음에 피피티랑 엑셀을 모두 듣는 사람이 있다. 이거는 따로 써야겠죠? 특징 명제니까. 피피티도 듣고 엑셀도 듣는 사원이 있대요. 얘를 X라고 합시다. 자, 이게 두 번째 전제예요. 자, 세 번째, 워드를 듣는 애들은 X를, 엑셀은 안 듣는다. 자, 이게 세 번째 전제고요. 네 번째, 마케팅 팀원은 모두 워드를 수강한다. 자, 그러면 마케팅 애들이 워드로 연결되는 내용이 네 번째. 재무부에도 엑셀을 듣는 사원이 있다. 자, 여러분들 다섯 번째 전제도 특징 명제입니다. 자, 재무부이고 자, 엑셀 강의를 듣는 사람이 있대요. 자, 얘는 Y라고 하겠습니다. 오 번 전제에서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자격증이 있는 사람은 워드를 듣지 않는다. 자, 그러면 자격증이, 자, 워드를 듣는 사람은 자격증이 없겠죠. 자, 그래서 다섯 번째 전제에 의해서 자, 이렇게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특징 명제 두 개랑 여러 가지 내용들 나와 있습니다. 일 번 A. 재무부랑 마케팅이 함께 수업을 들을 일은 없다. 이거는 마케팅 팀원이 듣는 수업은 전부 다 재무부원이 듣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게 있어야지만 참이에요. 그런데 화살표로 연결하는 내용 중에는 재무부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죠. 그렇기 때문에 A는 맞다고 할 수 없어요. 참이라고 할 수 없죠. A가 들어간 거 바로 지우고, 뭐 선택지에서 B는 반드시 맞는 내용이긴 한데 어, 보시면 사 번이랑 일 번 전제 연결해서 피-, 마케팅 팀원이 모두 피피티 듣는다는 건 쉽게 확인이 됩니다. B는 맞고 C. 마케팅 팀원 중 컴활 자격증이 있는 사원은 없다. 자, C는요. 마케팅 팀원은 자, 자격증이 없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자, 이거는 사 번이랑 오 번 전제 연결하면 나오죠? 자, 그래서 C 맞는 내용이고, 자, 그러면 D 확인해 보겠습니다. D. 재무부원은 모두 자격증이 있다. 자, 알 수 없죠. 재무부원들이 어떠하다라는 내용은 그냥 특징 명제에서만 언급이 될 뿐 얘네가 자격증이 있다 없다 연결할 만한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알 수 없는 내용이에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특징 명제가 두 개 섞여 있었는데 얘네가 뭐 많이 활용이 된다라기보다는 이게 특징 명제인 걸 구분하지 못하면 틀리도록 문제를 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사십칠 번 봅니다. 자, 세 명, 네 명의 남자와 네 명의 여자가 있습니다. 자, 이때 확실하게 부부인 남녀로 짝지어진 걸 고르라고 하네요. 자, 이 내용들이 거짓이면 우리는 정반대로 생각해야겠죠. 자, 정반대로 생각하면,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좀 쉽게 생각을 해보면 남녀가 이렇게 한 명씩 어, 연결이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D가 P 또는 Q의 남편이 아니라면, 얘네들의 남편이 아니면 D와 커플이 될 수 있는 사람은 R이나 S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D는 P와 Q의 남편이 아니니까 부정하는 거죠. 이게 거짓이니까 부정하는 거예요. 얘네들의 남편이 아니니까 R이나 S의 남편이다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두 번째, P는 A와 C의 아내니까 음, 이 말이 거짓이면 B 또는 D의 아내가 P인 거예요. 그 다음에 C 세 번째 내용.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Q는 B 또는 D의 아내가 아니니까 얘는 반대로 A나 C의 아내겠죠. 자, 커플을 이렇게 쌍으로 적는다고 하면, 자, 마지막 거 A는 R의 남편이면 A와 R이 커플이겠죠. A와 R이 커플, 커플이면, 부부면 어, 첫 번째 줄에서 R이 D의 아내가 될 수 없기 때문에 D와 S가 짝이 되고요. 자, 그래서 A와 D가 확정이 되었으니까 나머지도 B와 P, C와 Q가 이렇게 어, 부부가 되어야겠네요. 자, 이렇게 알아낼 수 있는 사실 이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사십팔 번 풀어볼게요. 자, 내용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목요일에 눈이 오는 곳은 금요일이나 토요일에도 눈이 온다. 자, 그 다음에 수요일 날 눈이 오지 않으면, 자, 이거는 토요일에도 눈이 오고요. 일요일에도 눈이 온다. 자, 이렇게 쓰면 되겠고, 일요일 날 눈이 오는 지역, 이거 같이 쓰려면 이렇게 가야겠네요. 일요일 날 눈이 오는 지역은 목요일에도 눈이 오고, 그러면 어, 금 또는 토 이렇게 쓰면은, 자, 우리가 모든 내용을 같이 쓰는 게 되겠죠. 자, 두 번째 전제, 세 번째 전제, 첫 번째 전제 이렇게. 자, 그러면 요 사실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걸 찾으면 돼요. 수요일 날 눈이 오지 않는 지역은 목요일 날 눈이 온다. 자, 여러분들 이 번이랑 삼 번 전제 따라가면 나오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옳은 내용이고요. 자, B. 금요일과 토요일에 눈이 오지 않는 곳은, 금요일에도 오지 않고 토요일에도 오지 않는 지역은 우리가 정리한 거에서는 마지막에 나오는 내용의 부정이네요. 자, 이럴 때는 일요일에도 안 온다. 자, 일 번이랑 삼 번 전제, 자, 대우명제로 바꾸면 연결이 깔끔하게 되겠습니다. 둘 다 만들어낼 수 있는 내용이니까 모두 옳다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되는 유형이었습니다. 같은 유형이네요. 풀어보겠습니다. 사십구 번 풀어봅니다. 공기업을 준비하는 사람들 전부 다 의사소통 능력이 있다. 의사소통 능력이 있는 사람 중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있다. 특징 명제죠?
자, 이런 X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격증이 없는 사람 중 중에서 의사소통 능력도 없는 사람이 있대, 있다고 하네요. 자, 이거는 X랑은 다른 Y라는 사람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만 나열이 되니까 특별히 요거 가지고 추론할 수 있는 사실은 없네요. 어, 하나 있다면 의사소통 능력이 없는 사람은 공기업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일 테니까 Y라는 사람이 공기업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거. 요거까지는 알 수 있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A. 공기업을 준비하는 사람 중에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있다? 위에서 알아낼 수 있는 사실 없죠. 자, B. 의사소통 능력이 있는 사람은 모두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다. 의사소통 능력이 있는 사람은 모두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연결하려면 전칭명제들끼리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어, 전칭명제는 애초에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요 첫 번째 명제. 그러니까 어, 이것도 알 수 없네요. 자, 그래서 둘 다 알 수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것도 알 수 없어요. 자, 넘어갑니다. 오십 번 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네요. 가치관이 뚜렷한 사람은 사교적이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일 번 전제고 삼 번 전제. 이해력이 뛰어난 사람은 사교적이다. 어, 그러면 이해력이 뛰어난 사람 사교적이다 이렇게 쓰면 되고, 네 번째 얘는요. 어, 이거는 대우명제로 바꾸면 둘이 똑같은 애예요. 이해력이 뛰어난 사람은 사교적이다. 예, 이렇게 보면 됩니다. 사교적이지 않은 사람은 이해력이 뛰어나지 않다라는 내용이니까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가치관이 뚜렷하지 않은 사람은 모두 사교적이다. 사교적이지 않다. 이거는 사교적인 사람은 가치관이 뚜렷하다라는 내용이어서 어, 다섯 번째 전제는 여러분들 음, 가치관과 사교가 이렇게 사실상 동치이다, 논리적으로 똑같은 애다라는 걸 알려주는 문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사교적인 사람 중에는 적응력이 뛰어난 사람도 있다. 자, 마지막 거는 사교적이고 적응력도 뛰어난 그런 사람, X라는 사람이 있다라는 내용이 다섯, 여섯 번째 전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제 아직 활용 안 했죠? 적응력이 뛰어난 사람은 이해력이 뛰어나다. 그러면 적응에서 이해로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X라는 사람이 사교적인 애니까 곧 가치관이 뚜렷한 애고요. 또 적응력이 뛰어나니까 이해력도 뛰어난 애겠죠. 그럼 이런 여러 가지 특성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 존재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게 A에 대한 내용이네요. A, 가치관 뚜렷하고 사교적이며 이해력도 뛰어난 사람이 있다. 이거는 X라는 사람에 대한 존재로 반드시 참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이해력이 뛰어난 사람은 적응력이 뛰어나다. 자, 이거는 적응력이 뛰어난 사람이 이해력이 뛰어난 것이지, 자, 이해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적응력이 뛰어나다고 할 수는 없겠죠. 자, 그러니까 니은의 내용은 B의 내용은 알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A만 옳다, 일 번이 정답으로 골라지는 문제네요. 자, 저희 명제를 이용한 여러 가지 추론 문제들, 다양한 문제들 풀어봤는데요. 음, 이 정도 문제만 풀 수 있으면 충분하고요. 저희가 푼 문제들 중에는 어려운 애들도 있어요. 그때도 얘기했지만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쉬운 문제를 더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어, 해당 유형들 잘 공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마치는 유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 있다면 이론적인 것들 잘 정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론적인 내용이 정리되고 나서야 문제풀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게 맞습니다. 순서는 그 순서니까 일단 이론적으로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늘 잘 점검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질문하실 게 있다면 언제나 문의사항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명제추론 관련된 어, 연습 문제 풀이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